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 해의 방송가를 결산하는 연말 시상식에서 뜻밖의 인물이 유재석을 제치고 대상을 수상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2021년 연예대상의 주인공 문세윤이 그 주인공입니다. 문세윤은 1982년생으로 올해 나이 40세입니다. 문세윤의 수상 소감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문세윤이 개그계로 들어온 과정을 보면 특채로 선발되었다가 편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문세윤은 SBS 공채 6기입니다. 문세윤은 2002년 개그 콘서트에 민간인 신분으로 출연을 했다고 합니다. 문세윤은 고등학교 재학 중에 SBS 좋은 친구들의 웃기는 민간인 신분으로 장기자랑 등에 출연했고 당시 기장원 등에 뽑히며 끼를 발휘하여 당시의 인연으로 방송 섭외 등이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문세윤은 개그맨과 함께 연기자로 전업해서 각종 드라마에 단역 조연으로 나왔다가 군입대를 하게 됩니다. 2015년부터 코미디 TV 맛있는 녀석들에서 김준현, 유민상, 김민경과 함께 고정 출연 중이고 이 프로그램이 문세윤에게 제2의 전성기를 가져다 줬습니다. 맛있는 녀석들에서 가져온 문선생 캐릭터를 이용해서 해피투게더에서 치킨, 발골, 달고, 조를 보여주어 출연자들을 기립박수치게 만들었고 요즘 맛있는 녀석들에서 덕만이 캐릭터를 밀고 있습니다. 한 해의 방송가를 결산하는 연말 시상식에서는 감동과 함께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리는 수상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2016년 1박 2일을 오랫동안 지켜왔던 터줏대감 김종민의 수상과 2020년 김숙의 수상이 그랬습니다. 지난해 KBS 연예대상의 주인공 문세윤 역시 TV를 시청하는 분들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2019년 12월 시작된 1박 2일의 네 번째 시즌 2 자리 잡는데 큰 공로를 했다는 점이 대상의 영예를 아는 첫 번째 이유이지만 20년간 성실히 쌓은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 또한 컸습니다. 이번 대상 수상을 통해 문세윤은 예능판을 주름잡는 대세 예능인이 되었습니다. 문세윤은 크게 화제성이 있거나 팬덤이 두터운 스타가 아닙니다. 그래서 문세윤의 대상 수상에 의아함을 드러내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문세윤 본인조차 이름이 호명되자 정말 내가 맞냐 라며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그가 출연 중인 맛있는 녀석들 1박 2일 갓파더 등에서 문세윤의 캐릭터는 본인이 앞에 나서기보다는 상대 연기자를 받쳐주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서도 자신만의 캐릭터를 발굴하고 상황에 딱 떨어지는 애드리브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눈에 들었고 데뷔 20년 만에 최고의 자리에 오르면서 전한 문세윤의 수상소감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전하기 충분했습니다. 수상 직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던 문세윤은 제가 상복이 많이 없다고 주변에서 이야기했는데 저는 상복이 없어도 될 정도로 많은 인복을 누리고 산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항상 지치고 쓰러질만 하면 한 명씩 그님 같은 분들이 제 손을 잡고 끌어가 주셔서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라며 주변인에게 고마움을 드러냈습니다. 1박 2일 멤버들에게 고마움을 전한 문세윤은 특별히 한 사람의 이름을 꼭 짚어 감사함을 전했는데 그 주인공은 바로 개그맨 선배 김숙이었습니다. 문세윤은 무명 시절이 정말 힘들었지만 김숙이 있어 다시 돌아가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뒤에서 수상소감을 듣고 있던 김숙 또한 눈시울을 붉혀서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문세윤은 20대 후반이던 2009년 LG 트윈스 치어리더 팀장이던 김하나 씨와 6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는 아내의 다정함에 아내는 남편의 듬직함과 성실함에 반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문세윤의 연예계 생활은 생각만큼 풀리지 않았고 긴 무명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공익으로 군 입대를 하게 되었고 생활이 어려워진 문세윤은 딸아이의 돌반지를 팔아 생활비를 마련하려고 결심합니다. 가족들 입에 풀칠이라도 시키려고 딸의 돌반지를 팔러 집을 나섰다가 우연히 문세윤을 발견한 김숙이 전화를 걸어 어디 가냐고 물었고 거짓말을 할 수 없던 문세윤은 사실대로 털어놓았습니다. 김숙은 500만원 보태줄 테니까 돌반지를 팔지 말라고 만류했고 문세윤이 받을 수 없다고 하자 여유가 되면 갚으라고 돈을 빌려줬다고 합니다. 이에 문세윤은 돌반지를 움켜쥐고 펑펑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습니다. 문세윤은 뒤이어 힘든 시절 신동엽의 너는 저평가된 우량주다. 언젠가 인정받는 날이 올 거다라는 응원을 계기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다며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10월 23일 오후 방송된 KBS 2예능 1박 2일 시즌4에서는 강원 홍천군 오대산에서 단풍 구경을 하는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제작진은 멤버들에게 오르락 코스와 내리락 코스를 제시했습니다. 이날 제작진은 멤버들에게 오르락 코스와 내리락 코스를 제시했습니다. 오르락 코스는 비로봉까지 가는 코스로 제작진이 답사를 하다 신발 밑창이 날아갈 정도로 험준한 길이었고, 반면 내리락 코스는 오픈카를 타고 달린 뒤 안정적으로 트레킹하는 코스였습니다. 위즈 결과 김종민, 문세윤, 나인우는 오르락 코스에, 딘딘과 연정훈은 내리락 코스에 당첨됐습니다. 1107개의 계단을 오른 김종민, 문세윤, 나인우는 하산 미션을 받게 됐습니다. 제작진은 아쉽지만 한 분은 비로봉 절경을 보지 못하고 바로 하산하셔야 한다 며 미션 결과 문세윤이 하산하게 됐습니다. 이에 PD는 아쉽지만 문세윤 씨는 이렇게 하차하실 이라고 말했습니다. 산을 내려간다는 하산 대신 방송에서 빠진다는 하차를 언급한 것입니다. 그러자 문세윤은 대상 주고 1년 만에 자르네 라고 허탈감을 내비쳐 웃음을 안겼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